주루야. 비나, 애기 그 기저귀 갈아줘야겠다. 이 층에 있어. 계단.
야, 계단은 못 올라오나?
응.
아, 나도 계단 못 올라가.
기다려. 기다려. 아이고, 잘 찾아 먹네. 사료 하나를 먹었어? 저 봐라. 사료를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를 물고 왔네. 저기서 먹어, 편히. 아이고, 잘 먹네. 주루야, 이리 와봐봐. 주루. <laughs>
슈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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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르 일로 와.
주루야, 자라, 괜찮아. 주루, 잠이 와. 코 하고 자. 아이고야. 아이고, 아, 미끄러진다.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다시 줄게. 이리 와봐.
슈르 절로 가봐래.
어. 그래도 우리 하트는 옛날에 다 맞았는데, 어이구, 주주주주주주.
뭐가 옷이?
어, 이거는 하트도 맞았는데, 하트가 이제 어깨가 나이가 드니까 아까 몸이 그래 벌어지더라, 애가.
우리한테 공주인데? 아, 맛있겠다.
그래, 하트는 공주 옷이 어울리고,
하트는 공주 옷이 어울려.
어, 우리 하트는 <laughs> 내가 이번에 옷을 잘못 사서.
원피스 같은 거. 하트는 공주지. <laughs> 그런 아줌마들은 안 어울리지, 하트는 깔깔이 같은 거.
어, 그거는 맞다. 어, 깔깔이 안 어울리더라.
우리 하트 그때 그 파란 색깔 원피스 제일 어울린다, 이거.
아이고, 됐다요. 누구 왔어?
아니. 맛있겠다, 엄마.
주로도 초록색도 잘 어울리네. 이거 내, 내가 빨고 올게. 이거 어차피 세탁기.
애가 하얘니까 다 잘 받지. 흰색은 원래 다 잘 받아.
왜? 어? 이리 와봐. 주로 이리 와봐. 초록색도 잘 어울리네. 아이고, 이뻐라. 어? 이거 할미 옷인데 잘 어울리네. 하트 옷이 많은데 어디 갔는지 없다. 이리 오세요. 이리 오세요. 이리 오세요. 아이고, 초록색 잘 어울린다, 아가. 주루야. 주루야. 누가 올 거야? 사료를 자꾸 물고 와서 몇 개씩 몇 개씩 먹고 이래.
귀엽나.
그냥 거기서 먹으면 되겠구만은. 응?
사람 앞에서 먹고 싶은 건가?
편하지 않아서 그런가?
가만히 있어봐. 아이고, 잘 먹네. 보자, 주루 조금만. 뭐야. 됐다. 잘 먹네. 아이고. 주루야, 응? 이제 똥냄새가 정상적인 똥냄새야. 응? 어머, 다 먹었어? 벌써 다 먹었어. 주루. 좋아요. 어제, 어? 주루, 이리 와. 오늘 안 먹고 싶어. 응? 여기 이렇게 딱 물고 가면 되는데, 아까 거기 놔둘까? 응? 자, 주루 다시 줄게. 주루 입에 물고. 어, 가세요. <laughs>